와가지고 그곳 그 마을에 아주 많이 이렇게 확진자들이 생겨가지고 그 소식을 처음 들었어요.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. 그 소식을 듣자마자 아, 저 통로를 저, 저 문을 통해서 복음을 내야 되겠다. 그것이 타고 와가지고 이스라엘 땅 조세핀 선교사님, 조희정 선교사님이라고 여자 두 분에게 랍비를 만나요. 랍비를 만나서 먼저 백가정을 선정해요. 그리고 백가정에게 매주 예, 그 샤밧에 들어가는 밀가루 빵을 우리가 제공하겠다. 그랬더니 우리가 밀가루를 줘서 그 위에다가 복음이 들어가는 문을 만들겠다. 어? 그리고 시작을 했는데 그쪽에서 이제 답변이 오기는 밀가루로 이렇게 사서 만들려면 힘드니까 카드, 이것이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이에요. 한번 가갖고 그 샤밧 빵을 사고 아니면 케이크 사고 뭐 그 치킨 사는데 그러면은 한 집에 칠 주를 줘라. 일곱 주. 이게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주일 거예요. 이번 주 끝나는 주가 아니에요. 그런데 정통 유대인들이 이걸 크리스찬이라고 밝히면은 안 받아요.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 그러면 한국 알리아 운동본부에 한국의 사람들이 이게 돕고 싶어서 한다 하고 이제 누구 엽서를 씁니다. 그래갖고 그 윤, 그 윤경원 <laughs> 권사님의 엽서가 옛날 그 이스라엘에서 누가 이것을 했는가 봐. 그걸 샀대. 근데 그것이 있어가지고 그걸 다 써가지고 한 집 한 집 해갖고 백 집에 이것을 매주 오늘요 주로 가요. 그런데 그들의 어, 굳은 돌 같은 마음이 부드러워져가지고 그래서 누가 이걸 대체하느냐. 그래서 한국에 우리 교회가 첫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알리아 운동본부에 한국의 크리스찬들이 한다. 그래갖고 우리가 돈을 천 몇백만 원을 사전에 다 보냈어요. 그래서 칠 주가 이번 주에 끝나는데 이걸 해보고 이것이 더 확산되어지면 이것이 그런데 그들이 어, 일 주 전에 한, 한 오 일 전인가 우리 그 조이스 정이 직접 전화를 지금 통화하고 싶다. 그 랍비 유대인이 누가 하는 거냐 이거 그 사람하고 통화하고 싶다 그래갖고 이 카톡으로 지금 전화를 한번 하겠어요. 조이스 정한테 바로 지금. 어.